본 영상은 전국택시 연합모임 네이버 카페에 올라온 소중한 사연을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저는 2016년도부터 5년간 법인 1차 무사고 경력으로 졸업한 개인 택시 유저로 현재 9년차 비가맹 일반 택시 유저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 택시 선배들의 노하우를 적용하여 막연한 택시 영업을 어느 정도 구체화 구분하여 글을 작성하였습니다. 현재 최신 트렌드인 카카오블루 수락률 영업과는 거리가 있으나 도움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초보 유저님들을 보니 아직 서울택시의 기본 개념에 대해 확립이 안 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해서 이 부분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택시는 두 가지의 영업 방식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1. 카카오블루 영업, 카카오 수락률 80% 이상 내지 올수락 영업. 2. 비가맹 골라잡기 영업, 옛날 방식으로 레거시 택시라고 불리웁니다. 왜냐하면 길방을 태워야 하는 비율이 블루보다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설하고 핵심에 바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4시부터 영업을 한다 가정을 합니다. 전통적인 택시회사의 야간 시작 정시각으로 법인 택시의 야간반 사납금 기준점이 오후 4시를 통상 기준점으로 합니다. 먼저 피크 시간부터 체크해봅니다. 오전은 7시부터 10시까지, 오후는 16시부터 19시까지, 오후 후반은 22시부터 자정까지. 현재 평일의 피크 시각이며 상황 따라 다르지만 비교적 정교합니다. 금토의 경우는 다른 평일보다 손님이 있는 시간이 길다는 것은 다 아실 테고요. 전반적인 흐름을 말씀드리면 오후 4시를 기점으로 밤 10시 전까지는 아무 곳이나 다닙니다. 굳이 특정한 곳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콜은 내가 있는 곳에서 최대한 가까운 거리를 잡거나 또는 길방을 활용해 최단 최근 거리에서 손님을 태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효율적이고 피로도가 덜합니다. 이것 역시 장기적인 시간으로 봤을 때 몸이 덜 망가지는 패턴입니다. 참고로 필자의 경우는 오후 4시에 시작하게 되면 어느 정도 구역을 정해놓습니다. 가능한 내가 속한 서울 서남부 지역에서 맴돌려고 노력합니다. 혹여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 그쪽 라인에서 운행을 합니다. 초보자의 경우는 어려울 수 있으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경험만이 시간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으므로 조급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피크 시간에 사람들은 어디서든 이동하게 되니까요. 16시부터 19시에는 어느 곳을 다녀도 정체이니 장거리도 사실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가능한 내가 지리를 잘 아는 구역에서 근거리와 중거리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좋습니다. 퇴근 시간 피크가 끝나면 19시부터 21시까지는 비수기 시간입니다. 이때는 콜 우선순위가 높은 카카오차들이 간혹 외곽으로 나가는 콜을 잡을 것입니다. 이때는 관내에 손님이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잠시 외곽을 다녀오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따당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손님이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빈차로 복귀해도 시간적 개념으로는 이득일 수 있습니다. 운 좋게 따당되면 더욱 좋고요. 이제 첫 번째 무작위성 피크 시간과는 다르게 정확한 핵심 지점으로 차를 슬슬 이동합니다. 강동 송파 성동광진 은 강남으로, 도봉노원 강북은 종로 내지 강남. 저 같은 서남부 택시는 영등포 여의도 합정. 이제 두 번째 피크 시간 시작입니다. 일명 콜타임. 콜타임 시간이라 부르는 이유는 비교적 길방을 자제하고 방향에 맞춰서 콜을 잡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오늘의 핵심 하이라이트가 되겠네요. 21시 중반부부터 자정 또는 새벽 1시 정도가 두 번째 피크 시각이자 슈퍼할증이 있는 핵심 시간이라 비가맹 골라잡 기사들은 이때 잘해야 합니다. 콜 한 수에 따라 자칫 폭망하게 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동선에 신경 써야 하고 콜을 잘 잡아야 합니다. 카블은 이 부분에 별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동 배차로 무작위성 방향이라도 연속적으로 콜을 스피디하게 이어주기 때문에 골라잡기보다 편합니다. 다만 이 부분 때문에 카블도 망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랜덤박스로 오지에 떨어져 시간을 까먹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골라잡기는 새벽 1시 이후에 콜이 현저하게 없으므로 21시부터 1시 사이에 최대한 많이 땡긴다는 느낌으로 시간이 짧고 좋은 방향의 효율적인 코스를 잡아야 합니다. 요즘 같은 때는 좀 일찍 나와서 새벽 2시에 마무리하고 끝내는 패턴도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럼 콜을 잡는 우선순위를 구체적으로 나열하면 첫 번째 착지 지점에서 바로 콜을 연결시킬 수 있는가입니다. 콜이 아니더라도 delay 시간 별로 없이 길방으로 바로 태울 수 있는가입니다. 콜의 최우선 순위는 다음 장 후속타를 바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강남에서 동탄을 23시에 내려간다고 할 때 이게 과연 좋은 선택일까요? 따당이 안되기 때문에 빈차로 와야 합니다. 그리고 수락률 카블도 무적이 아니기 때문에 빈차로 와야 합니다. 카블이 예전보다 훨씬 많고 경쟁이 치열합니다. 카블 올수락이라도 따당 실패할 확률은 높습니다. 하물며 비가맹 골라 수락은 복귀 기다리면 그냥 망하게 되겠죠. 초보일 때는 멋모르고 일단 장타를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초보 때 그랬고요. 먼저 골라잡의 기본은 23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가급적 서울 관내에서 계속 순환하며 있어야 한다입니다. 금토의 경우는 새벽 4시까지 관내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할증이 40% 가장 비싼 타이밍에는 빈차로 3, 40분 내지 1시간 낭비는 타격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비가맹 골라잡 첫 번째 법칙입니다. 물론 상황 따라 11시에 관내에 손님이 끊기는 분위기면 눈치 까고 비선호 장거리를 타야 합니다. 이것은 제가 말하지 않아도 현장에서 직감적으로 택시를 오래 하지 않아도 느낄 것입니다. 두 번째 중장거리 코스 뒤타가 바로 연속이 아니라면 다음 우선순위의 장거리를 생각하라입니다. 할증 시간대 제일 좋은 것은 서울 시내 고속화도로를 타면서 연속으로 고속화도로를 연결하는 방법일 것입니다. 막말로 강남 합정 합정건대만 연속으로 탈 수 있다면 시간당 4만은 무조건 넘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딱딱 맞는 콜도 실전에서 콜을 골라잡기 해보면 잘 되지 않습니다. 이론과 실전은 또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맞는 콜이 나오지 않을게 이때 다음 후순위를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후순위는 서울 끝에서 끝자락으로 서울을 관통하는 시외 장거리입니다. 예를 들어 강남에서 출발하여 인천, 파주, 일산, 부천, 김포 등, 여의도에서 출발하여 남양주, 강동구, 구리, 성남, 용인, 수원 등, 종로에서 출발하여 수원, 안양, 용인, 판교, 광명, 동탄, 오산 등. 종로는 가급적 다리 아래를 건너야 좋습니다. 구리시 북부지역 강북, 도봉, 노원 등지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핵심 지역에 다시 도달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좋지 않습니다. 종로의 피크타임은 통상 강남보다 조금 더 길게 지속됩니다. 택시가 다시 접근하는데 강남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초보일 때 따당에 많이 집착하게 되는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시간의 개념을 갖는 게 더 중요합니다. 시계를 벗어나지만 장거리를 감으로써 시간적 이득을 취하기 때문에 빈차 복귀를 해도 좋고 서울 반대편 핵심 지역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우선순위로는 복귀콜은 없지만 빠르게 관내에 도달할 수 있는 시외입니다. 예를 들어 종로 또는 강남에서 출발하여 기흥, 판교 도착, 여의도에서 출발하여 청라, 김포 도착, 위 예시지역은 빈차로 오더라도 다시 강남 내지 영등포로 빠르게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3순위로 나쁘지 않습니다. 매의 순간순간 콜이 뜨는 동시에 도착지와 저 세 가지 조건을 몇 초간의 짧은 시간 내에 판단하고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훨씬 더 어렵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우선순위. 이때는 말할 것도 없이 아무 복귀 안 되는 중장거리를 갑니다. 그냥 서울 손님이 없는 하락시세기 때문에 평상시엔 가지 않는 곳도 그냥 가는 겁니다. 시외를 나갈 때 중요한 기본 법칙은 최대한 장거리를 가는 것이 정석입니다. 한마디로 관내에서 다 뽑아먹을 만큼 뽑은 뒤 길게 복귀 콜 없이 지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서울택시의 기본 빌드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본 개념을 가지고 때에 따라 변동되는 것입니다. 총정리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크는 가급적이면 자기 지역에서 맴돌고 특정 방향과 장소를 가리지 않는다. 두 번째 비가맹 골라잡기 유저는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매회 다음 수를 잘 둬야 한다. 한 수를 잘못 두면 치명적일 수 있다. 장거리를 못하면 길방으로라도 단타 중타로 계속 연결하는 것이 낫다. 이상 글은 길지만 3년 이하의 택시기사들에게 도움이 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택시 운행의 핵심은 손님이 택시를 타는 장소를 알아야 한다입니다. 이곳은 큰 대로일 경우도 있고 어느 골목 또는 어느 안쪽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즉, 목이 전부입니다. 이것은 본인이 스스로 터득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시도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까지 숙달이 되면 수락률 콜영업으로 비수기 시간 타겟팅 영업까지 능숙해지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카불이 최신 트렌드이자 상위 매출을 올리는 방식은 맞으나 나중에는 이 재래식 레거시 택시로 가야 몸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제 주변에 카불 3년 넘으니 지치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더군요. 제가 말한 방식이 카불보다 시간당 매출을 능가하지 못할 수 있으나 오래가는 것은 이 재래식을 모식입니다. 이것은 100% 장담합니다. 방식을 전환하고자 하는 유저에게 아주 좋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 필자도 다음에 카불을 하거나 마이캡을 하게 될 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8년을 비가맹으로 살아왔으니 앞으로도 그럴 일은 없을 것입니다. 단시간에 수달하기는 쉽지 않지만 이 영업 방식이 훨씬 편하다는 것을 나중에 아시리라 생각됩니다.